안녕하세요. 저승사자 땸땸입니다. 네, 저는 저승사자가 맞답니다. 제 힘으로는 할 수 있겠지만 염라유리님께서 가만히 있지는 않으실 겁니다. 애정펄님, 그렇습니다. 하빈수 선배, 실시간을 키든 말든 제 마음 아닙니까? 네, 주의해주세요. 아, 오늘 사망자 명단에 있는 분이 한 명이랬지? 다행이다. 어디 보자, 누구지? 아, 애정님, 지금 이 실시간에 계십니까? 애정펄님, 맞습니다. 오늘 3시 58분 55초에 차량에 치여 죽습니다. 남은 생 잘 살으세요. 그런 꼼수는 사람들이 다 써봤습니다. 그래도 집에서 무슨 일이 생길 겁니다. 죽는 시간은 좀 더 길어지겠지만 그래도 오늘 안에는 죽습니다. 죽으셨네요. 그러면 데리고 저승으로 가겠습니다. 가는 길 편안히 가세요. 김혜정, 김혜정, 김혜정. 이 짬삐 처사의 이름으로 저승으로 데리고 가겠다. 데리고 가겠다.